안녕하십니까. 인문논술팀장 이야기를 합니다. 과장이 좀 있습니다. 팀장인 거는 가장 연로해서 팀장인 거고요. 상경논술 최강자는 합격한 학생들입니다. 저는 이제 논술, 뭐 인문논술뿐만 아니라 뭐 수리논술 수업은 이제 하, 숭실대 경상계열이나 이대 사회계열 하면서 진행하는데, 제가 최강자일 수는 없고 학교 안에도 최강자죠. 저는 가이드만 하는 거고요. 강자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이몰 선생님께서 말씀하셨겠지만 이과에 대한 문과 침공, 제가 볼 때 문과가 소멸되는 시대거든요. 어, 이거에 대한 대안 아까 이몰 선생님이 충분한 이해를, 충분한 요구를 하셨던 것 같아요. 요구 해야 되나요? 그래서 저는 그 사회 상경계 논술, 그거에 대해서 좀, 좀 아셔야 될 정보들 좀 말씀드릴게요. 아무래도 선발 인원이 사회 상경계가 절대적으로 많다 보니까 좀 아셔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아이들이 대학 졸업해서 철학자가 된다든지 국어학자가 된다든지 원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취업을 생각하시는 거니까 아무래도 현실적 선택이 있어서 사회 상경계는 문과 학생들이 어느 정도 좀 최우선으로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 약력인데 뭐 교재도 있습니다. 학원 홈페이지도 있고요. 오늘도 문과는 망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좋아하는데 영화 에스에프를 좋아해요. 대부분 다 지구가 망할 위기에 있죠. 마찬가지로 문과는 망했습니다. 아까 이몰 선생님 다 말씀하셨지만 아이들은 화성인이고 무력한 지구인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이들한테 핵폭탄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아이들이 다 얼굴이 이래요. 그 실제 상담을 해보면 정시로 가겠다고 또 정시를 통해서 대학 합격하겠다는 애들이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거예요. 실질적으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쪽 중계, 넓게는 노원 쪽을 보면 정시로, 물론 정시 합격 학생들 많죠. 학원에 잘 가르치니까. 하지만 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뭐 삼 등급부터 뭐 오 등급 사이에서 정시로 인설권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수능도 아이들이 기대치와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살길을 좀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빛이 내려오죠? 논술전형입니다. 특히 저는 사회 상경계 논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요건 아까 말씀, 뭐 이몰 선생님이 말씀했던 거 보니까 중복된 거 빼고요. 아, 아까 말씀하신 거 핵 포인트는 뭐냐면 그 정시 잠식이 심각하다는 거, 그리고 학종은 특히 상경계 잠식이 심각하다는 거.
제가 이제 경제학과를 나왔거든요. 경제학과나 경영학과 가면 어, 전공 필수로 경제수학과 경영수학을 배웁니다. 경제수학은 옛날 사람이라 어, 마이클 창 교수, 하버드대 마이클 창 교수의 경제수학을 배웠는데 한 천오백 페이지 정도 돼요. 저때 영어 원서로 했습니다. 근데 경제학은 영어가 좀 쉬워요. 어쨌든 경제수학과 경영수학을 가르친다는 거는 경제학과 경영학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학문적 이해력이 충분해야 되기 때문에 어, 상경계는 수학에 강한 이과 학생들, 이과 계열 학생들을 선호할 수밖에 없고 학종에서 그런 현상들도 갈수록 심화될 거라 봅니다. 자, 논술 전형은 침공이 불가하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리논술만 시행하는 대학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경계나 사회계열 중에 수리논술만 보는 대학은 없고요. 언어논술 같이 수리논술을 보기 때문에 수학 하나 잘한다고 생각하고 인문계, 사회 상경계열 논술 전형 쓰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일전에 한 십 년 넘었는데요. 숙명여대 자연계열 언어논술을 가르쳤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숙명여대가 언어논술과 수리논술을 나왔는데, 언어논술 할 때 제가 한 세 번 정도 수업하는데 애들한테 마지막 남긴 말은 뭐였냐면, 그냥 본문을 뺏겨라. 제시문 뺏겨라. 용어 좀 살짝 바꿔가면서. 왜? 이과 아이들이 아무래도 글쓰기 대단히 취약합니다. 자, 이런 이유 때문에 논술 전형은 자연계 학생들이 침공이 불가능하다. 안전구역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나머지 읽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포인트를 주는 거는 이 수리논술을 보는 십일 개 대학의 사회상경계는 실질 반영 비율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학 실력이 강점이 있다면, 여기서 수학 실력은 일 등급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문과 계열 학생 중에 수학에서 일 등급인 학생은 아마 학교별 가면은 일반고 가면 전교에서 문과 계열 중에 한 명 아니면 없거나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일 등급에서 사 등급. 사 등급이 수학에 강점이 있느냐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는데, 현 상황에서는 사 등급도 수리논술 쓸만한 실력이다 봅니다. 자, 이게 이제 전체적인 출제 경향입니다. 근데 요거를 다 일일이 말씀드리지는 않고요. 학교별로 한번 특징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진 찍으셔도 좋고요. 출제 범위가 수학 일, 이, 그리고 미적분 일, 확률 통계, 경제함수의 이해와 응용입니다. 그래서 피피티가 좀 깨졌는데요. 수학 일, 이를 범위로 해서 내는 대학이 가천대와 수원대. 어, 계산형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수능에서 보는 문제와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제하고요. 연세, 한양상경, 중앙대 경영경제, 경희사회, 카톨릭, 생활과학 디자인과 미디어 아마 커뮤니케이션일 거예요. 요 대학들은 미적분과 확률 통계까지 내고요. 순수하게 경제함수에 대한 이해 응용, 공식도 줍니다. 요것만 내는 대학은 이화여대 사회, 숭실대 경상, 한양대 에리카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기출문제 보면 물론 경희대는 작년에 도표가 나와서 좀 혼란스러운 측면이 있었지만 중앙대라든지 경희대 같은 경우도 경제함수에 대한 응용이 좀 발생하는 것 같아요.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고요. 건대상경은 이 네 개를 대부분 아우르는 형태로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출제 의도가 있는데요.
출제 의도는 이렇습니다. 수학 제시문하고 주어진 정보, 이 주어진 정보는 공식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공식이 기억 안 난다고 해서, 그죠? 어, 못 푸는 상황, 그런 상황들은 몇몇 대학에서는 발생하지 않는다. 그리고 답을 찾는 과정을 수리적으로 표현하고, 그리고 논리적 결론은 제시하는 거죠. 그 출제 유형을 제가 분석을 다 해봤어요. 이 대학 때 도대체 뭘 내나 했더니 도표나 통계 자료 분석한 추론 유형, 통계 도표 자료인데 자료 해석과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거는 여러, 어머니들도 하실걸요? 이자 계산? 대출 원리금 갚아야 되잖아요. 이거 다 계산 가능해요. 이거를 내요. 이거를. 예를 들면 숭실대, 이화여대, 특히 숭실대 보면 복리 계산하는 게 시험에 나왔습니다. 근데 복리 계산식을 다 줘요. 그 다음에 복리 계산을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를 다 알려주고선 한번 계산해봐라. 그래서 저는 그때 생각할 때 학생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야. 굉장히 쉽게 나오기도 하고요. 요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주어진 제약 조건 하에서 목적 함수를 최대 최소화하는 거. 요거는 이 차 방정식만 알면 풀 수 있는. 기대가에 근거한 의사결정. 요것도 쉽죠. 기껏 확률과 미적분 나와봐야 요거예요. 근데 여기 나오는 이 추론 유형들 문제 보시면 그 활용할 산식이 그 예를 들면 미분과 적분이다 그러면 미분 계수나 적분 개수 정도 기초적인 것만 알아도 풀 수 있는 문제다. 그래서 학교별로 한번 살펴보면요. 주어진 시간이 짧아서 말이 좀 그렇습니다. 연세대하고 한양 이화를 같이 볼 텐데요. 빨간 부분은 좀 수학 실력이 좀 비중이 있어야 되는 대학이라 보시면 되고, 푸른색은 솔직히 사 등급이어도 사 등급 정도, 수학 사 등급 정도만 돼도 충분히 대응 가능하다. 그리고 요 중간 단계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조금 고, 좀 수학 실력도 어느 정도 어, 좀 받침이 돼야 되는 대학이라 볼 수 있고, 푸른 부분은 좀, 어, 시험의 난도도 낮고 그리고 뭐 대비가 좀 쉬운 대학. 요거는 이제 평균적인 건데요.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점입니다. 이십오 점인데 어, 인문사회 다 봐요. 인문상경사회. 그래서 연대를 지원하고자 한다면 사회, 그 수리논술을 봐야 되는데, 수리 출제 이전의 평균 점수보다 좀 상승했습니다. 수리논술 출제한 이후. 요건 뭘 시사하는 거냐면 연대를 지원 학생들 실력 대비했을 때 수리논술이 그리 어렵진 않았다는 겁니다. 어, 그걸 시사하는 거고요. 이 난도 상이라는 거는 절대적 수준 봤을 때는 문제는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연대를 지원한 학생들, 물론 최저가 없다는 이유로 제가 상담한 애 중에는 국영수탐이 칠칠칠인에도 썼어요. 귀걸이하고, 응? 엄마한테 넌 나쁜 놈이다 욕까지 먹어가면서. 그런 학생들이 또 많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합리적인 선택을 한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 국영수 실력이 좀 갖춰있는 학생들이 많이 지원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수리논술의 난도가 상대적으로 좀 높아진다 하더라도 절대적인 수준은 높고 지원생 대비했을 때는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체감 난도가 좀 낮다라고 말한 거고, 한양대는 보시면 점수 차이를 보세요. 인문하고 사회상경 보면 적게는 십일 점 삼오에서 이십사 점 일이, 이 대학은 언어논술이 오십 점, 수리논술이 오십 점이거든요. 근데 점수차가 이렇게 크다는 얘기는 언어논술의 편차가 점수 편차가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 상경계. 그래서 예전에, 어, 한양대 모의논술 일, 일, 이, 삼 차까지 본 경우도 있었는데 그때 언어논술 점수를 오십 점 만점 몇 점 주느냐, 우수다만 보니까 사십팔 점, 사십구 점 줘요. 근데 수리논술은 그때 당시 합격자 평균 점수가 오십 점 만점에 이십칠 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한양대는 수리논술이 짱짱하면 볼, 볼 수 있다. 아, 그래서 근데 문제가 얘네들이 그 수학 문제를 내요. 수학 문제. 그래서 좀 어려운 대학이다. 그래서 수리논술의 실질 반영 비율은 좀 절대적이고 수험생 수준은 대비했을 때 체감 난도는 매우 높다. 그러니까 체감 난, 난도도 높고 그 비중도 높기 때문에 여기는 수학 실력이 절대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화여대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쉽습니다. 심지어 보시면 인문보다 상경계가 십 점이 더 높아요. 이 얘기는 이화여대 지원 학생들을 대비했을 때 학생들 실력에 비해도 좀 쉬운 문제가 나온다라고 할 수 있고, 학생들 수준을 떠나서도 제가 봐도 수리논술 보는 대학 중에 난도가 합니다. 아, 굉장히 쉽습니다. 좀 머리를 굴려서 풀어야 될 문제가 기껏해 이 차 방정식 정도, 뭐 그 정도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쉬운 수리논술, 경제함수 응용하는 수-, 쉬운 수리논술을 내고 있다. 그러니까 체감 난도가 낮은 정도가 아니라 매우 낮다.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학생들이 막연하게 수리논술이 나온다. 수리논술을 보는 대학에 학생들이 두려움 갖는 이유는 수학이니까라는 두려움이거든요. 내가 과연 풀 수 있을까? 근데 실제 학교 문제 풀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앙대, 경희대, 건대, 숭실대를 비교해보면 중앙대, 경희대는요, 보시면 알겠지만 중앙대는 그리고 경희대는 오히려, 어, 인문 쪽에 점수가 상대적으로 낮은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원자 대비했을 때는 체감 난도는 보통이다. 그리고, 어, 점수 비중이 상대적으로 낮다. 그래서 영향력은 다소 낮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이십 점 만점, 삼 점 만점 그 각각 수리 문제가 이십, 삼십이라 해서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이십, 삼십의 비중을 갖고 있냐? 그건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수리논술은, 그러니까 언어논술을 채점한 언어논술 만점 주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연대 같은 경우도 과거 수리논술이 나오지 않고 도표해석 나올 때 합격자 평균 점수가 육십 점대 후반에서 칠십 대 초반이었어요. 근데 수리논술은 만점자가 많습니다. 잘만 풀면. 그리고 영 점 처리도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 반영 비율은 이십 대 삼십이 아니라 그 이상이라고 보셔야 된다. 영향이 낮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이상이라 되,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건대는 여기 보시면 어디와 유사하냐면 한양대와 유사합니다. 점수 편차가. 그러니까 이거는 수리논술 비중이 절대적이다. 그리고 비중 보세요. 육십 퍼센트입니다. 일 번 문항은 한 사백에서 오백 자짜리 도표해석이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망하거나 흥하거나요. 그러니까 자료 해석이 대단히 어렵게 나오거나 쉽게 나오는 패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뭐 도표 해석 문제는 비슷한 점수를 얻는다고 생각하고 아무래도 뭐 수리논술에서 아무래도 편차가 좀 심하지 않았나. 그래서 그래서 어, 특징은 한양대와 똑같습니다. 수리논술의 실반영 비율 절대적이고요. 수험생 수준 대비 체감 난도는 매우 낮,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숭실대는 수리논술 문제가 경제함수 응용이라 이대하고 똑같습니다. 오히려 이대보다 좀 더 어렵습니다. 아, 제가 이제 가르쳐 보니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어, 상대적인 난도를 보면 오히려 이대보다 얘네가 어려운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쉽다. 경제함수를 응용하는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쉽기 때문에 학생들 수험생 수준 대비 체감도가 매우 낮은 수준이다 보시면 됩니다. 뭐 저희 이제 제가 이제 지도할 때는 숭실대 경상계열 쓰는 학생들이 보통 이제 저희 지원생 중에 제 수업 듣는 애들이 저만 개설하니까 한 열 명 정도 내외 되거든요. 근데 수리논술 채점해 보면요, 극과 극이에요. 어, 사십 점 만점에 사십 점 맞는 애들 있고요. 어떤 아이들은 영 점 처리돼요. 왜냐면 애가 산식을 줬는데도 못 써요. 그래서 극단적으로 점수가 나오는 것이 수리논술이라는 점을 또 아이들 지도를 통해서 좀 느끼게 되었습니다. 백 점 만점 기준으로 환산하면요, 얼마나 쉽냐면 인문은 육십칠 점 육이고요. 상경 구십 점 삼이에요. 그러니까 수리논술의 영향력은 적다. 하지만 수험생들 봤을 때는 어떻다? 합격자와 불합격자는 수리점수 점수 차이가 매우 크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아직은 관심 없으시죠? 나중에 관심이 생기실 거예요. 왜냐하면 정시로 이 대학 못 가요, 솔직히. 어? 내신 삼, 사 등급 학생 중에, 어, 정시 대비해가지고 이 대학을 갈 수 있냐? 결론 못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지금 내신 한 삼 점 오고 국영수 다 했는데 뭐 평균 삼 점대다. 미리 생각하셔야 돼요. 가천대하고 수원대는 수리 논술이라 보기는 힘듭니다. 작년도에 이제 최초로 이제 시행을 했는데 그냥 수학 문제를 내요. 그래서 풀이 과정과 정답 제시를 요구하고요. 한데 요걸 보는 학생들이 예전에 적성을 봤던 대학이잖아요. 그래서 사 등급, 오 등급 대 학생들이 봐서 수학 문제가 어렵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담당 선생님은 이걸 왜 못 풀지? 인간인데? 뭐 이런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다. 수능에 비해서는 훨씬 더 쉽다라는 생각이 되고, 요것도 저희가 이제 개설하고 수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국어 수업하고 수학 수업을 해요. 문과, 이과 같이 이제 통합 수업하는데 작년에 이 강의실 크기가 부족해가지고 아이들 수용하게 그래서 사십 명 정도 수업했던가요? 그래서 끊었습니다. 근데 선생님들 이제 수업의 중평이 좀 극단적이라는 거예요. 자연계는 국어 못 맞추고, 그리고 인문계들은 그렇게 어려운 수준도 아닌데 잘 못 풀더라는 거죠. 요거 연습이 필요한 거고 저희가 이제 수업 개설을 통해서 아마 진행할 텐데, 어, 수능 문제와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수학은, 어, 국어 아홉 문제, 수학 여섯 문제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카톨릭 같은 경우는 점수 차이가 좀 높은데 실질적으로 카톨릭계 같은 경우는 아까 미, 미디어 커미션하고 생활 뭐 디자인인가? 과도 잘 기억 안 납니다만 요 과를 지원 학생이 거의 드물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관심 안 가져줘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한양대 에리카, 얘네들은 사회과학 계열만 논술시험을 봅니다. 인문은 폐지했어요. 그래서 한양 에리카는 사회과학 계열만 보, 그 선발을 하고요. 걔네들이 언어논술 육십, 수리논술 사십 점을 냅니다.
어, 숭실대와 대단히 유사합니다. 경제함수 응용해서 푸는 문제고, 하지만 아무래도 숭실대라든지 이화여대 같은 레벨에 하더라도 지원 학생 수준이 낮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체감 난도는 높다고 느낍니다. 뭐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 뭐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피피티가 다 깨지는 참사가 일어났네요. 한양 연세 정도면 일, 이 등급 정도면 그죠? 어, 좀 수업 좀 듣고 기본 문제 풀어보면 풀 수 있다 생각하고요. 중앙대나 경희대, 건대는 한 삼 등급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아까 이제 쉽다고 했던 이화여대 숭실이나 이화여대나 숭실이나 카톨릭 뭐 요 정도라면 사 등급 때도 지원 가능하다. 그리고 가천 수원대는 오 등급도 지원 가능하지 않느냐. 뭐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서 수업을 진행한다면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지원 전략인데요. 수능 수학 등급 걸만대학을 지원 결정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다. 근데 삼월 모의를 기준으로 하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재수생들이라든지 뭐 재생들, 그 막강 재생들이 빠졌기 때문에 내 수학 실력이 실력은 아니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월 모평 기준 정도로 모평 성적을 걸맞게 이런 저 사회 상경계 논술 전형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 있다. 그래서 이제 그 지원할, 지원에 있어서 좀 고려할 사항들이 뭐냐면 실정 반, 실질 반영 비율하고 난도를 고려해서 결정해야 됩니다. 지금 시트지가 네 개가 넘어갔는데 거기 다 나와 있었죠. 그런 걸 좀 고민하셔야 되고요. 어, 수리논술 비중이 뭐 적게는 이십에서 많게는 육십이다 보니까 언어논술 실력이 좀 취약해도 수학 실력을 합격할 수 있습니다. 어, 실질 반영 비율을 고려한다면 한양대, 건국대, 가톨릭대 육십, 오십, 사십이죠. 그리고 난도를 고, 아, 오십, 육십, 사십이죠. 난도를 고려한다면 연세 한양, 중앙경희 건국, 이화여대, 숭실 에리카, 그리고 기타 이제 가천대, 그리고 이제 수원대라 보시면 되고, 어, 언어논술 취약에도 수학 실력 합격할 수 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장, 올해 이제 건국대 부동산학과하고 숭실대 인문계를 합격한 학생인데, 그 학생이 실제 논술을 많이 하진 않았어요. 유월부터 이제 제 수업을 들었는데, 이 학생은 전략적 공부했습니다. 어, 뭐냐면, 보, 목, 본인의 목표 대학은 물론 이제 경희대 사회계열도 되고, 뭐 중앙대도 잡겠는데, 어, 일단은 그 대학에서 나는 언어 논술 문제부터 일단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유형을 집중적으로 연습했습니다. 그 학생이 건대를 합격한 이유는 도표 해석에서 기본을 쳤고, 그 다음에 수리논술을 잘 봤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정시도 나쁘지 않게 봤어요. 그래서 정시는 어, 숭실대 중간학과 정도, 문과계열 중간학과 정도 갈 성적이 나왔는데, 논술은 이제 건대, 이제 부동산학과를 합격해서 가게 되었습니다. 그 학생 같은 경우 언어논술 꽤 잘 쓴 것도 아닙니다. 실제 어, 스쿨링을 성적 확인해 보니까 언어논술 성적은 그렇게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준비가 짧았기 때문에. 근데 수학 실력이 이 등급은 항상 유지를 했어요. 물론 수능에서 실제 삼 등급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서 그 수학 실력으로 극복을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유형에 따른 결정, 그 언어 논술과 연계돼 출제되는 대학은 연세대, 경희대. 그리고 고난도 수학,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일, 이 등급 찍는다. 그러면 한양대 쓸만하다. 그 경제함수에 대한 이해, 요거는요, 실제 경제를 선택한 학생들이 어, 실제 이제 고삼 문과 중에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내외잖아요. 그래서 경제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래서 경제함수도 잘 이해를 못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제함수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요 대학들이 다 커버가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중앙대, 경희대는 꼭 경제함수만 내는 건 아니지만 이대나 건대, 숭실대는 경제함수를 낸다. 그 수학 일, 이 계산 문제만 내는 대학은 가천, 수원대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수업 홍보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그, 그 강사 그, 그 강좌 속에서 있는 내용이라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어, 저는 이제 수업의 제목이 논술의 기술이고요. 사회 상경계 논술에 최적화된 수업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싶어요. 그래서 뭐 요거 뭐 논제 해결 삼 단계 프로세스에서 이제 단계별로 접근하는데, 요거는 수리논술도 같은 방식으로 이제 접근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수업에 포인트 두는 거는 사회 상경계 계열에서 경제학, 경제수학 기초, 기본 정립. 그래서 제 교재를 수업 때 보시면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의 경제 지문이에요. 왜냐면 경제 지문만큼 쉬운 게 없거든요, 솔직히. 왜냐하면 정의, 그 특정 개-, 정치, 경제 개념어에 대한 정의도 다 알려주고 그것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려주는데, 학생들이 단순히 내가 보는 생소한 지문이라는 문제 때문에 아이들이 좀 두려움을 떱니다. 그래서 미리 이제 백신 맞으면 감염 확률이 낮아지고 경증에 머무는 현 상황을 고려한다면 경제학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경제 지문에 대한 그 공포를 없애기 위해서 경제 지-, 관련 지문을 좀 교재에 좀 집중으로 넣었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독해를 통해서 막연한 두려움 해소하고요. 그리고 제 수업을 통해서 경제 논술, 특히 이제 수리 논술에 대해서 기초와 기본에서 한, 한 번씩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좀 특화된 어떤 그 수업의 내용을 좀 지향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뭐 다른 선생님들 다 요걸 지향하죠. 공통적 사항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래서 다 깨졌네요. 그래서 수리논술의 위치는 지금 일월 개강반은 지금 다음 주에 수리논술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 깨졌네요. 어, 요게 지금 있습니다. 수리논술 기초. 그래서 여기는 어, 쉽다고 한 대학 있죠. 그래서 이화여대, 그리고 한양대 에리카, 숭실대 기출문제 분석 방식에 대해서, 그리고 그에 대한 실전 문제를 연습하고요. 다 깨졌네요. 이쪽은 이제 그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오 회차 이후에, 어, 수리논술의 기본, 그래서, 어, 이화여 저기 중앙대, 경희대, 그리고 이제 건대 문제 좀 쉬운 거를 좀 다루고자 합니다. 어, 미리미리 준비한다는 그러한 어떤 장점도 있지만 최소한 수리논술에 대해서 그죠, 이해도 필요하다는 생각에서 좀 진행하고자 합니다. 어, 제 이제 수업 커리큘럼이고요. 거기 강좌 개수 있습니다. 참조하도록 하시고요. 요거는 제 교재입니다. 그래서 교재는 나름 열심히 만들었는데 아이들이 이제 반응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교재 이렇게 진행되고요. 이 교재 샘플은 상담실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어떤 수업 내용이 진행되는지는 그 교재 상담실에서 한번 견본 한번 확인하도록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어, 제 수업 소개 마치겠습니다. 제 신규 반은 금요일 날 저녁에 개강을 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